자, 지금은 원서 접수를 하는 네.
원서 접수 기간입니다. 아니, 완, 이거 완전 완전 유튜브 감인데?
그니까. 다들 엄청 치열하게 경쟁률, 경쟁률을 보고 있어요. 화이팅!
다음 열한 시 구 분이고요. 지금 저는 원서 접수를 이제 장바구니에 넣고 있어요. 그냥 아무 생각도 안 들어요. 다른 친구들은 막 떨리다 뭐다 이러는데 전 떨리는 것 같진 않고 그냥 <laughs> 진짜 아무런 생각이 안 들고 네, 그냥 열심히 해볼게요. 집중해야 돼서. 그럼 안녕. 잘못하면 안 되잖아요. 그쵸? 안녕.
Good.
짠! 시월 칠일이고요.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죠. 어쨌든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저도 이제 수시로 먹고 싶은데. <laughs> 아니야, 민성아, 넌 할 수 있는 아이잖아.
궁금해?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
어, 어.
자, 여러분, 우리 모두 대학에 합격할 겁니다. 자, 다들 마음속에 있는 대학 하나씩 떠올리세요. 삼 초간 떠올려, 대학들. 지났어. 자, 됐죠? 자, 여러분들 다 붙을 거고요. 자, 이제 한마디씩 할까?
너부터 해.
수정. 어, 저는 일단 육 학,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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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합격을 원합니다. 저 이제껏 진짜 최선을 다해 살아왔습니다. 저 이제 더 이상, 더 이상 탈락에서 머물고 싶지 않아요.
너무 슬퍼. 너무 슬퍼.
저 진짜 제발, 제발 붙여주세요. 제발 신이라는 게 진짜 계시다면 제발, 제발 저 합격해서 즐거운 대학 생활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한마디가 아니잖아. <laughs> 너무 길어.
자, 그 다음 너.
서연. 과연.
야, 너네 눈 감고 있지?
어, 그럼.
치는 거.
언제?
수연. 그럼 다 같이서 제발요 하고 끝나자.
응.
끝내자. 어때?
오케이.
시작. 제발요.
오, 잘하는데?
안녕하십니까? 어, 가, 아.
어, 가천대학교, 어, 하면 안 돼. 어, 하면 안 돼. 어, 하면 안 돼. 어, 하면 안 돼.
자기소개해보세요. 근데 이게 진짜 그냥 갑자기 필요해. 응. 갑자기 갑자기 자기소개해봐. 저는 스물두 살 그래도 얘 나온다. 자기소개 한번 해요. 저는 단어 하나로 무궁무진하게 하고 아, 자기소개도 약간 꼴 해봐. 시작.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되게 잘 나온다, 여기.
나 그러네? 팍 가리기. <laughs> 인생이 애매하다라는.
얼굴 안 나와.
근데 미안해, 원래 인생은 애매한 거야. 인생에 답이 어딨어.
맞지.
그러면 칭찬받았던 점을 얘기해봐.
오늘 칭찬 안 받았어.
야, 야, 나 슬퍼서 못 물어보겠다.
그니까 내가 이러지. 그니까 내가 이러지. 아,
아, 너도 칭찬 받아봤으면 좋겠다. 너도 지금부터 열심히 하면 되지.
아, 그것도 무- 어휘력도 많이 부족한 것도 느끼고.
어. 생각이 안 나. 말을 매듭을 지어야 되는데 그 매듭 지을 단어가 생각이 안 나.
그 약간 조금 포기하게 돼.
맞아.
하, <laughs> 어, 진짜, 진짜.
진짜 옹알이 하는 거야, 오진쌤 말대로.
어, 난 너무
근데 교수 입장에서 모든 학생이 다 그러지 않을까? 어쨌든 이 학문 배우기도 전인데 얘가 이거에 대해서 말을 한다?
그치. 아니, 근데 나는 야, 그 대박이다. 나도 막 아니,
줄 알았어. 진짜.
야, 너무 야, 빨리 얘네. 사실 왜냐면은 삼십, 삼십 분 넘어가면 힘들어, 여기가.
이십 년 동안 힘들어.
응, 맞아. 완전
음, 면접
지금 요즘 너가 되겠지. 너 얼마나 살이야.
어.
야, 축하해.
고마워.
근데
응.
일곱 시 나오는 거 아니었어?
오늘 막 다섯 시에 야, 진짜 대박이야.
어떡해, 야, 어떡해.
어, 아니야. 진짜, 야, 잘 됐다. 야.
아, 난 진짜 면접 너무 부담스러운데, 지금.
너, 근데, 너 몇 시 비행했나?
아, 아니, 지금 큰일 난 게 비행기가 없어가지고 엄마가 일단 내일 거를 끊어, 끊어, 끊었대.
아, 내일 거.
어, 근데 내일은 진짜 도저히 안 될 것 같단 말이야.
어.
왜냐면 어진쌤이랑도 또 말 막 뭐 해야 되고, 지금 제대로 고쳐, 고쳐놓은 것도 없고 막 이래가지고.
해야 되고. 내일 밤늦게 안 되나? 어. 응. 어떡해. 야, 진짜 어떡해. 야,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어떡하냐, 근데.
아, 근데 너, 아, 근데 너 안, 아, 대박. 아, 근데 이게 감동이다.
어안이 벙벙해.
어, 어떡하지? 야, 난리 나겠는데? 근데 급식씨?
아, 몰라. 애들 다, 다 붙어야 되는데, 애들. 음, 너무 예쁘다. 진짜 어쩜 이렇게 예쁘지?
응.
지금 면접, 면접까지, 그러니까 나 뭐냐면 이미, 그러니까 이미 반, 원래 보통 일 차 붙으면 한 오십 퍼센트 왔다 하잖아.
아니, 표정이 진짜 웃긴데.
너 같은 경우 이제 사실은, 너 같은 경우에 사실 거의 구십이거든.
뭘 오십 퍼센트와. 아, 진짜 뭐라는 거야.
<laughs> 나 너 면접을 어떻게 하는지, 면접을 할 때 어떻게 하는지 알잖아.
진짜.
그러니까는, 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아니야. 마음을 최대한 비우고.
그치, 근데 그것도 중요해.
어. 내가 너에게 기를 전수했으니.
아까 여기서 저희 길을 얻어놨거든요.
그 약간 시뮬레이션 하고.
다음 주에 일 차.
약간 어떤 식으로 하시냐면, 이렇게 해서 달렸습니다.
어떤 식으로 하셨냐면, 여기 손을 절대 손 떼지 말고 이렇게.
<laughs> 야, 떼지면 안 되지!
아니, 아니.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일 차 합격의 기운을 네, 제가 드렸죠?
얻었어요.
너무 예쁘다, 하늘이. 화이팅! 이 영상을 찍어놨어야 되는데 그걸 안 찍어서 제일 아쉽네.
왜 영상을 왜 찍어? 너의 그 <laughs> 아, 맞네.
뭔가 이렇게 아, 이렇게 하는 거 해야 되는데.
아, 그럼 최종 따면 되지.
그렇긴 한데 왜 안 기, 안 기뻐서는 생각보다. 왜냐면 난 너무 기대를 안 하고 있을 것 같아.
기대를 안 했는데 갑자기 격동이 펑 들어오면 더, 더 기쁠 것 같은데?
뭐, 마음은 기쁜데 걱정이 더 많은 것 같아. 아, 나 가서 또 잘 해야 되는데 심, 심지어 비행기표까지 끊어가지고 가는 건데 뭔가 그 부담감.
음,
아, 뭔가 잘 봐야 될 텐데.
음. 아, 근데 너는 잘할 거야.
근데 내가 또 떨리면은 그게 안 나오니까.
아, 근데 난 너가 말하는 거에 좀 강점이 있다 생각하거든.
음.
아니면 너 발표 같은 거, 일 학년 때 발표 같은 거 들어도, 왜냐, 너, 내가, 너, 앞- 너가 내 앞이니까, 아, 너 뒤, 뒤인가?
음. 음.
너 붙어 있으니까 잘 들을 수밖에 없잖아.
음.
근데 진짜 들을 때마다, 아, 진짜 목소리 좋다.
아니야, 소연아. 고마워.
<laughs>
그래서 아까 밥 먹는데도 막 애들이 막 축하해 축하해 이랬는데 아, 축하받는 건 좋은데 이거는 아직 내가 축하받지, 축하받아야 할 그 정도가 아닌데 어 근데 뭔가 다들 막 그렇게 해주니까 엄청 큰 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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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그, 아, 그건 아닌데. 이렇게 설레, 설렘을 쳤다 만약 결과가 그럴 수 있어.
맞아. 그것 때문에 더 못 기뻐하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어, 떠나게 되었습니다. 어, 정말 갑작스럽게 예상치도 못한 거여서.
정말 정말 실감도 안 나고 그리고 좀 긴장되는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그래도 저를 뽑아주신 거니까 최선을 다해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볼까요?
출발! 엄마 제주도 사람인 거 티내려고 이러는 거지?
너무 맛있어.
지하철이 제일 무서워.
한국말에 문이 다해.
네, 여러분 지금 사촌 언니네 집에 왔고요. 어, 면접 준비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왔고 밥도 먹었고 이제 돌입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원 동기를 먼저 얘기를 해보면 <clears throat> 근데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이거 두 개는 학업 진로 계획이랑 학교에 대한 내용을 해야 되고, 가장 인상 깊었던 활동 같은 경우에는 음!
그러니까 크게 막 주눅들 필요도 없어. 너라는 아이만 보여주면 돼. 난 이만큼 순수하고 열정이 있어요. 그것만 보여줘.
음.
그러면 돼, 학교에서도.
음.
어. 그러면 진실을 어디든 통한다 그러잖아.
음.
그러니까 굳이 막 외워서 할 필요도 없어.
맨 마지막에 교수님, 저의 진심이 느껴지십니까?
아니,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물어보지는 마.
그런 거 그냥 하지 마.
교수님, 응, 그런 건 하지 말고 그냥 담백하게.
차라리 담백하게 끝내, 제발.
저는 저에 대해서 미숙하나마 다 보여드렸습니다. 선택은 교수님들의 선택이, 어, 그런 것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나와.
아니, 그런 것도 하지 마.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나와, 제발. 감사합니다 하고 나와.
자, 그러면 너는 크게 문제 없어. 응.
고마워, 엄마.
응. 이 년만 쓴 거에 대해서. 천천히 먹어. 어, 그다음에 이제 어디에 가서 공업에서 몇 번을 사가지고 얼마큼 달성.
너무 긴장돼. 우와, 에스컬레이터 타자.
오,
와.
야, 여기 있어야겠다.
아, 짠! 그래. 뭐 떨어지더라도 한번 면접 보고 떨어지는 것도 나쁜 경험은 아니야. 그리고 붙을 수 있어, 수정아.
좀만 다녀. 여기 좋다고.
<laughs> 화이팅! 넌 할 수 있어. 멋지다. 후.
여기서 하고 있어봐. 나 갔다 올게.
아, 오, 엄마. 우리 이미 다 확인했잖아. 그건 두 시간 전에 해도 좋아. 화이팅!
한마디 해. 작정! 작게 작게 얘기해. 화이팅! 우리 딸 붙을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진짜 싸고 니네 강남 고속터미널 추천할게. 거기는 그냥
지하, 우리 지하상가 제주도 있지. 그거에 그냥 한 오십 배는 더 큰 것 같아. 옷들이 엄청 싸고, 야, 이런 것도 다 거기서.
그런데 그 친구들이 다 너무 간절한 마음이 있는 게 너무 눈에 보이고 다들 막 초조하고 열심히 하려는 모습 보이니까 뭔가 짠한 거야. 뭔가 마음속에서.
쇼핑하다가
근데 심사위원들, 심사위원이 아니라 면접관. 면접관님들이 뭔가 진짜 그 표정이 포지션이 있는 건가? 각자?
어, 맞아, 맞아. 웃어주는 역할.
진짜 막 웃는 사람, 그냥 진지한 사람, 막, 막 관심 없는 척하는 사람.
진지. 관심 없는 척 너무해.
확실히 있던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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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들?
너도 간절하잖아.
맞아,
너도 간절하다. 누구보다 간절했어 너는. 아니, 난 될 거라.
애초에 붙은 것부터가 그래, 일 차, 일 차도 아니야, 그냥 말만 잘하면 끝난다. 생각하면 이 차 붙는 것보다 이 차 합격하는 것보다 일 차 붙는 게 더 어려워. 맞아. 그치? 몇, 몇백 명이 그냥 삼 대 오 대 일이거든. 사실 일 차 안 붙으면. 잘될 거야. 결과는 언제 나와? 수능 끝나고? 아니, 십일월 구일날 나온대. 빨리 나오네? 개꿀이야, 많이 붙으면.
시간이었다. 생각하신 시간. 근데 갑자기 누군가 엄청 뛰어와. 밖에서 어. 소리가 들려. 누가 엄청 쿵쾅한 소리가. 어. 갑자기 문 열더니 그러면서 혹시나 혹시나 이게 안 되면 소연아 너 괜찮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불안해.
아,
불안해.
붙을 것 같다고.
스스로에게 말한 거야?
어. 응. 붙을 것.
나 진짜 지금 너무 불안해.
응.
오빠도 알아? 오늘 발표하는 거?
오늘 발표인지는 몰라. 근데 뭐가 난다는 건 알걸?
<laughs> 경사.
떨어지면 약간 어떤 마인드 컨트롤로 가야 될까?
떨어지면 어차피 다섯 개 남았고.
그래.
근데 솔직히 진짜 떨어지는 것이 아무것도 아니야.
맞아, 진짜.
붙는 게 신기해. 근데 솔직히 난 면접 볼, 볼 기회가 준 것만으로도 너 이미 너 생기부가 검증됐다. 화가 다 나왔어.
보여드려야지.
누구신데? 그자.
여러분.
내가 해줄게.
화가자가 도착했네요.
이게 너무 그거지 않아?
까주세요.
우리 딸들.
또 여기
이게 모양이 달라? 사람마다?
이거 아니 똑같아.
두 가지 버전.
안녕하세요. 지금 현재 가천대 이 사람, 뭐, 뭐 사람이 저걸 해라 빨리 죽을 것 같다. 다섯 시 삼 분. 왔다.
이분이 올리신 거 아니신지.
와주세요. 인정, 인정해요. 지금.
야, 사람 애간장 태우는데 되게 밀당한다 같은데.
저 솔직히 그저 이거야. 경영이라는 사람.
근데 사실은 가천대는 내일 발표한다고 했고 조기 발표도 안 한다고 하셨는데.
근데 삼 년, 삼 개년 동안 계속 조기 발표했대.
선생님, 저 심장마비 걸릴 것 같아요. 가자. 보니까 강원대도 웃긴 게 일 점 팔도 예비를 받아.
진짜?
응, 우주 예비래.
아, 깜짝아. 아, 나 어그로 진짜 싫어해.
너가 어그로 끌었어.
인정이세요. 오늘 여기서 한 명의 대학생이 탄생했다.
맞아.
오늘 한 명의 친구를 합니다. 지금 시각, 지금 시각 다섯 시 십 분입니다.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아, 잠시만요. 아니, 아직 보, 보지 마세요. 아시죠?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야, 너, 먼- 너, 너 먼저 볼 거야?
안 돼, 너 보는 거 아니야, 지금?
응? 이게 뭐야?
아, 이거 apply, apply.
해야 돼, 이거?
Apply 로그인해야 돼.
또 나이스. 이게 말도 안 돼. 이거 짜증나. 넌 그냥 창 떴고 그냥 수험번호 입력하면 내 생각이야.
야, 너 지금 보는 거 아니? 보면 안 돼.
왜 보면 안 돼?
어? 아니, 하나, 둘, 셋 하고 딱 공개해야지.
어, 그치.
합격했어!
어디? 어, 진짜 좋아? 대박. 야, 쌤 전화해, 쌤 전화해. 야, 쌤 전화해. 야, 쌤 전화해. 야, 대박이야. 야,
야, 너 근데 긴장감 없이 하면 어떡하나?
야, 근데 난 붙을 줄 알았어.
어, 나,
나 일 도 긴장 안 해. 야, 쌤 전화해.
점심시간에 김사장이랑 나랑 무조건 붙을 것 같다 했어.
난 수석할 줄, 수석, 수석 입학할까 걱정했다니까?
뭐가?
<laughs> 야, 눈물 난다.
야, 이게 너야, 이제.
야, 대박이야. 야, 이- 너 여기 홍보부 들어가라.
야, 이거, 이거 너무 좋다.
저의 친구들 네. 저 계속 데리고 치겠는데 합격했어요. 목소리 떨려. 해봐 해봐. 아! 어, 대박 대박. 너무 축하해. 너무 잘 됐네. 아, 대학생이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진짜 감사합니다. 어. 선생님 저 엄마한테 전화할게요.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엄마, 엄마, 엄마다, 엄마. 나 붙었어. 진짜로. 대박이다. 대박, 야, 좋겠다. 야, 축하한다, 야. 야, 이거 맞지, 근데? 응, 확실해.
우리 학교 자전거 엄청 많이 지원했는데 진짜 떨어졌네. 지금 거의 바로 나가야 돼.
고마워 얘들아, 다 너희 덕분이야.
아니 근데 진짜.
야, 이제 이거 지금 따끈한 기니까 너희한테 나눠줄게. 잡아.
아까 나 얘, 나 너의 길을 나, 너, 나눠받고 하나는 하나 따고 하나 붙었어. 자, 이제 남은 친구들 두 명 남았습니다. 이 친구들 제발 좋은 길로 인도해주세요. 선생님, 제발 어디든지 얘네들 잘 붙게 해주세요. 제발. 일, 이, 삼.
야, 이거 진심으로 안 받으면 진심으로 안 가.
아, 진심으로 받았어.
눈 감았다 눈 떠졌다.
기쁜 날이니까.
아니, 쌤한테 보내, 캡처해.
여러분, 저, 저 붙었습니다.
야, 대박이다.
안녕.